야, 들어봐. 진짜 웃기지도 않아? 요즘 우리 시아버지 때문에 내가 미쳐. 혼자 사시잖아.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처음엔 그냥 동네 친구분들이랑 시장도 다니고 경로당 가서 노인정 밥 먹고 그러셨거든. 근데 얼마 전부터 이상한 데를 자꾸 다녀. 어느 날 집에 갔더니 거실 한쪽에 반짝반짝한 마사지기가 하나 있더라. 그래서 아버님 이건 또 뭐예요? 했더니 요즘 허리가 좀 아픈데 이거 이만 원밖에 안 해 싸게 샀다. 이러는 거야. 그래, 그 정도는 뭐 괜찮지. 근데 그 다음 주에 갔더니 또 뭘 사오셨더라고. 전기 방석이랑 뭐 혈액순환된다는 팔찌랑 심지어 황토찜질팩까지. 매번 이번엔 무료 체험 갔다가 싸게 줘서 샀다 이러시는데 그게 전부 싸게 샀다면서 영수증 보면 몇십만 원이야. 내가 아버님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런 데서 파는 거 다 싸구려예요. 했더니 갑자기 표정이 싹 변하더라. 요즘 자식들은 어른이 뭘 좀 사면 잔소리부터 해. 그깟 돈 아깝다고 아버지 무시하는 거냐? 이러면서 버럭하시는데 와, 그때 진짜 말문이 막혔어. 알고 보니까 동네 이상한 건강센터 비슷한 데가 생겼대. 노인들 불러다가 건강 강의 해준다고 하고 오늘만 특별가 하면서 물건을 파는 거야. 신문에 나온 데도 있잖아. 무료 효도 공연 보여준다고 모아놓고 물건 파는 거. 거기 완전 그거더라고. 진짜 속상한 게 뭔지 알아? 돈도 돈인데 아버님이 그걸로 자기 존재감을 채우는 것 같아. 요즘 자식들도 바쁘고 친구들도 다 돌아가셨고 집에 혼자 계시니까 그런 사람들이 말 한마디 잘해주면 마음이 약해지는 거야. 아버님은 젊어 보이세요? 이건 진짜 어르신들한테만 드리는 특별 상품이에요. 그 말 한마디에 또 사오시는 거지. 내가 너무 걱정돼서 같이 한번 가보자고 했거든. 그랬더니 그런데 젊은 사람은 못 들어간다. 그 사람들은 나한테 잘해준다. 이러시는데 진짜 눈물 나더라. 나중엔 몰래 카드 내역 보니까 한 달에 백만 원 넘게 나간 적도 있더라. 그래서 남편이 한마디 했더니 또 삐져서 일주일 동안 연락도 안 받으시고. 진짜 모르겠어. 돈 문제가 아니라 그런 상술에 속아서 혼자 외로움 달래는 게 너무 마음 아프다. 노인분들 상대로 건강 무료 강좌 열고 물건 팔아먹는 데가 그렇게 많대. 아버님이랑 천천히 얘기해보려고. 아버님 그런 물건 말고 우리 같이 마트 가서 진짜 좋은 거 사요. 이런 식으로 기분 안 상하게. 그냥 혼자 계신 게 제일 문제야. 외로워서 사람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거지. 진짜 교묘해. 하, 아무리 말려도 내가 알아서 해. 이러시니까 그냥 매번 눈물만 나와.